모세가 묻자 하나님이 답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영어로 번역된 표현으로는 I am that I am 입니다. 이를 최대한 원문에 가깝게 번역하면 나는 나로 있었고, 나로 있고, 나로 있을 것이다가 됩니다. 히브리어 문장은 현재, 과거, 미래 시제가 아니라 완료와 미완료 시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문장은 미완료 시제 문장이라서 즉 과거, 현재, 미래 모두에 진행되는 형태로 번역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어 문장을 영역한 것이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는 I am that I am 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즉 나는 나로 있었고 나로 있고 나로 있을 것이다. 라는 이 표현은 불교에서 출현하는 자재, 스스로 있음과 같은 의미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8절에 하느님이 말하기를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라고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다소 장황하고 복잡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하느님이 무언지를 이해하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미래에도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선언적 표현은 불경, 성경, 힌두교 경전 모두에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느님은 영원하고 불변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정확히 인간의 사고 틀에서 벗어나는 그 무엇을 가리킵니다. 인간은 영원을 경험해 본 적이 없고 인간의 이성, 지성, 감각으로는 알 수 없기에 영원과 불변은 귀가 닳도록 들어도 별 뜻을 느끼지 못하는 그렇고 그런 이야기가 되고 맙니다. 하느님을 찾고 싶다면 이런 둔한 상태를 벗어나야죠. 언어로 된 관념으로는 하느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완전히 이해하는 것은 하느님을 잠깐이라도 봐야 가능한 일이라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 상태는 화물신앙을 가진 남태평양의 어느 종족과 같이 그들이 믿는 조상신이 비행기를 타고 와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 줄 것이라고 그 사람들이 믿는 것보다는 위에 있습니다. 의식 발달의 단계 중에서 마법과 신화의 단계가 바로 이 지점이죠. 마법과 신화를 넘어 이성과 합리의 수준에 이르러 우리는 최소한의 관념적 이해, 하느님에 대한 개념적인 이해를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성의 수준에 있는 사람이 남태평양 종족의 화물신앙이 부조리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이성 위의 단계의 의식 수준이 가 있는 사람이 보면 이성이 그렇게 보입니다. 관념의 한계가 명확히 보입니다. 왜 깨달음이 필요하고 흘끗 보더라도 그나마 일견을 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있으려면 일견이 하느님을 흘끗 그 뒷모습이라도 보는 것이라는 말을 알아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관념을 넘어서 직접 보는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불타는 나무로 하느님을 만난 모세는 남태평양 종족의 화물신앙의 수준에서 하느님이 들려주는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I am that I am은 해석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는 두려움에 떨 뿐이었고 그 두려움을 힘으로 자신의 동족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라는 명령을 따릅니다. 마법과 신화가 두려움의 힘이었다면 이성과 관념은 욕망의 힘입니다. 물질을 정복한 인간은 이제 신을 알고자 합니다. 물질을 정복하는 데 썼던 그 도구를 통해 신을 알고자 합니다. 가능할까요? 성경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다는 표현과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도 있었다는 말, 그리고 불경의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등은 모두 이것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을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과연 합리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인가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고 미래에도 있는 자를 분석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천국은 이미 도래해서 하느님은 항상 지금 여기 내 눈앞 목전에 있다는 것은 말입니다. 이 말을 눈 뜨고 들으면서 믿는 사람들이 수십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임을 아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이 말을 지금 여기서 직접 체험하며 살고 있는 사람은 몇이나 되는 것일까요? 출애굽기 3장 14절 I am that I am. 이 말을 아는 자는 죽을 것입니다. 이 말을 아는 자는 또한 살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이 말을 진정으로 아는 데 달렸습니다. 어찌하시렵니까?